예, 안녕하세요. 툴레 전문점 랙스테이션입니다. 오늘은 그랜저ig, 그랜저ig 차량에 어, 툴레 윙바 에보 클램프 가로바하고 프로라이드 오구팔 블랙 버전으로 이제 두 대를 장착했거든요. 장착을 했는데 저희가 이제 왜 이렇게 또 설명을 해드리냐면은, 원래는 그랜저ig 같은 경우는 이제 전용 키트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전용 키트가 나오지 않는데 이 차에 완벽히 맞는 전용 키트 같은 키트로 저희가 커스텀으로 장착을 해드렸어요. 왜 그러냐, 우리 고객님께서 좀 멀리 오셨어. 제가 지역은 밝히지 않을 건데 멀리 오셨는데 그 지역에서는 이제 장착이 안 된다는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유튜브 찍어 놓은 것도 있고 뭐 블로그 올려놓은 것도 있고 뭐 쇼핑몰에 올려놓은 것도 있고, 그래서 우리 고객님 멀리서 믿고 대전까지 오셨어요. 대전까지 오셨는데 우리 고객님 제가 이제 여쭤보니까 우리 고객님께서 이제 자전거를 캐논데일 차 타세요. 캐논데일. 캐논데일 이제 레프티 샥, 외발샥이 돼 있는 차량이라서 이제 그런 자전거 같은 경우는 이제 운전석에 장착을 하셔야 돼요. 캐리어를. 왜 그러냐면은 지금 저희가 조수석 쪽에는 로드 자전거를 올렸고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캐논데일 자전거 올릴 것 같은데 샥이 이제 레프티 샥이 되기 때문에 레프티 샥은 조수석에 올리기 힘들어요. 왜 그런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설명을 해드리고 이제 올려볼 건데, 지금 이제 프로라이드 오구팔 같은 경우는 이제 실버랑 블랙이 있는데 블랙 버전이 한 사만 원 정도 비싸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차도 이제 어두운 색깔이고, 그리고 이 가로바도 이제 검정색이 넣었기 때문에 이 차량하고 맞춰서 이제 검정색을 넣고, 그리고 검정색 그 캐리어나 가로바가 이제 때도 잘 안 타고 먼지가 또 잘 안 묻고, 그리고 여름에 어 고속도로 운행하셨을 때 벌레가 묻어도 바로바로 지워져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께서 이제 검정색으로 장착을 했는데 가격이 실버색보다 비싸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검정색을 많이 쓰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런 것 때문에, 자, 그래서 한번 로드 쪽으로는 저희가 올려봤고 이제 엠티비를 저희가 한번 올려볼게요. 엠티비를 한번 올려볼 건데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 랙스테이션 매장에서 이제 장착을 하시면은 키를, 하나의 키를 두 대 같이 쓸 수 있게 이제 one key로 작업을 해드려요. one key로 작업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뭐 두 대가 됐던 세 대가 됐던 네 대가 됐던 뭐 심지어는 여덟 대가 됐던 한 개의 키로 그 여덟 대가 됐던 네 대가 됐던 같이 쓸 수 있게끔 one key를 작업해드리거든요. 근데 이게 실제로 따로 하려면 가격이 상당히 비싸요. 근데 그냥 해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저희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영업을 많이 했기 때문에 남는 여유분의 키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서비스 개념으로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뭐 다른 데는 비용을 받을 수 있지만은 저희는 안 받고 그냥 해드립니다. 자, 엠티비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엠티비 올려볼 건데 자전거를 올리기 전에 기본적으로 세팅이 있습니다. 세팅이 뭐냐, 이 바퀴 잡아주는 홀더를 눌러서 뺀 다음에 여기다 걸쳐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도 마찬가지로 눌러서 빼서 걸쳐 주시는 거고, 그리고 이 캐리어 프레임을 한 요 정도 올려 놓으시면 돼요. 올려 놓으시면 되고, 자, 이제 캐논데일을 한번 올려 볼 건데, 자, 이거를 왜, 자, 레프티 샥을 왜 운전석에 올려야 되냐면은 자전거를 올릴 때 이 포크를 잡고 올려야 돼요. 포크를 잡고. 근데 이쪽에는 샥이 없기 때문에 조수석에 올리려면 여기 스포크 잡고 올려야 되기 때문에 스포크 잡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운전석, 운전석에 여기 레프티 샥 쇼바를 자꾸 올리는 거예요. 올리는 거고, 지금 이제 올리기 전에 요 크랭크 arm이 여기 뒤쪽으로 뒤쪽으로 올라가고 요 포크를 잡고 시트 스테이 잡고 이렇게 올리는 거거든요. 요 상태로 요 상태로 올리는 거예요. 요 상태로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 레버만 돌려주시면은 안정적으로 고정이 되죠. 이렇게 고정이 되고, 그 다음에 바퀴만 조절해 가지고 요 스트랩으로 걸치는 건데, 림이 카본이니까 카본 림 상하지 말라고 요거 림 protector로 안전하게 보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세게 안 조이셔도 됩니다. 그리고 뒤에도 마찬가지로 요거 빼가지고 앞에다가 걸고서 이 림 protector 어느 정도 조절하셔가지고 자, 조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상태에서 이제 운행을 하셔도 자전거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 근데 멀리 라이딩을 가셨어요. 그리고 어디 뭐 그란폰도 대회를 가셨어요. 뭐, 뭐 다음 달에 뭐 충주 그란폰도 있어가지고 툴레에서 진행 중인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건 제가 나, 정확히 나오면 알려드리겠지만은 그란폰도를 가셨어요. 식사를 하러 가셔야 돼요. 자, 차를 놓고 볼일을 보러 가셔야 돼요. 근데 이 상태에서 자전거 누가 가져가면 안 되잖아요. 지금 자전거만 얼만데, 그잖아요. 근데 지금 이 레버를 내리면 저기 확 벌어집니다. 자, 벌어지죠. 근데 여기 키를 키를 가지고 요 키, 키를 가지고 여기를 잠궈 버리면 이게 안 풀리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원키로 맞춰놨다고 했죠. 이 키를 가지고, 자, 반대쪽도 한번 가볼게요. 반대쪽 요 키 가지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게 잠깁니다. 잠겨서 안 풀려요. 자, 열어볼게요. 열면은 풀리죠. 원키로 맞춰놨기 때문에 이 키 하나로 같이 쓰는 거예요. 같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진짜 편하거든요. 이게 정말 편해요. 왜냐면 이게 원키 작업 안 해놓으면은 자전거가 뭐 한 대, 두 대 정도는 상관없지만은 여러 대가 있으면은 일일이 키 다 찾아야 돼요. 그리고 지금은 키가 신형 키이기 때문에 저 뭉치에 번호도 안 써 있어요. 그래서 모르시는 고객님은 여기다가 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매직으로 써놓은 고객님 계신데, 그럴 필요 없이 저희 랙스테이션 매장 오시면은 키 하나로 세 대든 네 대든 다 원키로 맞춰드리고 있으니까 그 점 꼭 참고하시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이렇게 올려봤어요. 올려봤는데 이렇게 승용차에 지붕형 캐리어 올리면은 다 좋긴 다 좋아요. 안정적이고 좋긴 한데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단점 뭐냐, 차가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조용하잖아요. 근데 캐리어를 달고 조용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조용해요? 위에 캐리어를 달아놨는데 바람 소리가 좀 나고 날 수밖에 없고. 근데 장점은 또 뭐냐, 이렇게 놓으면은 라이딩도 가시고 만약에 뭐 캠핑도 가셔야 된다 그러면 요 가운데 남는 공간 남는 공간 이용해 가지고 루프 박스도 놓을 수 있고, 그리고 여러 명이서 단체로 라이딩을 가셔야 된다 그러면 지붕에 최대 네 대까지도 설치가 가능해요. 그런 세팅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오늘 우리 고객님이 뭐 두 분이서만 타신다고 하시니까 뭐 네 대까지는 필요 없고 이렇게 두 대를 세팅했어요. 근데 가운데 공간이 워낙 남아서 보기가 싫다 그러면 루프 박스 놓을 수 있는 그런 세팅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한번 올려봤습니다. 올려봤어요. 그리고 캐리어를 올렸을 때 지붕형 같은 경우는 승용차든 에스유브이든 어떤 거든 간에 지하주차장이나 하상도로나 빌딩이나 이런 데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꼭 조심하셔야 돼요. 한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그런 파손 사례가 있거든요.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 점 꼭 유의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올려봤고 그럼 내리는 것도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이제 자전거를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내려볼 거고, 내리는 거는 장착했던 거 역순으로 하시면 돼요. 제가 마지막에 키를 잠궜으니까 키를 열고, 그 다음에 이제 바퀴부터, 바퀴 엄지로 꽉 누릅니다. 엄지로 눌러서 빼놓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눌러서 빼놓고, 그 다음에 이 레버를 내리면 확 벌어지잖아요. 근데 그냥 놓으면 자전거 이쪽으로 떨어질 수 있으니까 살짝 잡고 요 상태, 요 상태에서 뒤로 살짝 밀어서 이렇게 내리시는 거예요. 이렇게 내리시는 거고, 자, 로드도 한번 내려볼게요. 내릴 건데 내리고 나서 해줘야 될 게 있어요. 해줘야 될 게 뭐냐? 정리를 해야죠. 내리고 걸고 항상 뒤로 최대한 밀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밀어 주시고, 자, 키 빼시고, 자, 그리고 반대쪽 가서 내릴 건데, 여기도 이제 아까 잠궈 놨으니까 다시 열고 눌러서 빼고 빼고 레버 내려서 요 상태, 이 상태로 내리시는 거예요. 예, 이렇게 빠르게 내릴 수 있거든요. 빠르게 내릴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사용을 안 하시니까 그리고 걸고 걸고, 운행을 하실 때 바람 소리가 난다고 했잖아요. 최대한 바람 소리 안 나게 하시려면은 이 바퀴 잡아주는 홀더를 최대한 뒤로 밀으셔야 돼요. 뒤로 밀으셔야 되고, 저기도 마찬가지로 뒤로 밀려 있잖아요. 요 상태가 돼야지 바람 소리가 최대한 덜 나요. 이거는 매뉴얼이 없는 거지만 제가 사용을 하니까 해봤기 때문에, 위치별로 사용을 해봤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상태로 놓으면은 바람 소리가 그나마 좀 덜 납니다. 덜 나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다니는 게 가장 좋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장착을 한번 해봤거든요. 장착을 해봤고, 만약에 이제 바람 소리가 좀 더 난다 그러면 앞에다가 이제 윈드 가드 같은 거 하나 달아주시면 좋은데 굳이 안 하셔도 상관은 없고요. 자, 오늘은 그랜저ig 차량에 툴레 윙바 에보 클램프 검정색, 그리고 프로라이드 오구팔 검정색으로 장착을 해봤거든요. 장착을 해봤고, 어, 오구팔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에서 이제 많이 말씀드리고 설명해드렸지만은 뭐 전기 자전거 빼고 일반 미니벨로, 엠티비, 뭐, 어, 생활 자전거 이런 거 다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자전거를 올리실 건지 저희 랙스테이션 매장하고 상담을 하시고 고객님 차량에 맞게끔 최적의 제품을 장착을 하셔야 돼요. 장착을 하기 때문에 꼭 전문가와 상담을 하시고 전문 매장에서 장착을 하셔야지 나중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저희가 즉각 즉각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랜저ig 차량에 오구팔하고 에보클램프, 에보클램프 가로바 장착을 했고, 제가 앞전에서 이제 말씀드렸듯이 조만간에 충주 그랜폰도 거기에 관련해 가지고 이제 자전거 캐리어 프로모션이 있을 건데 아직 확실히 나온 건 아니지만은 제가 나오는 즉각 바로바로 영상 찍어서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